감사합니다. 저는 평소 소욕지족을 늘 생각하며 살고 있는데요. 저희 남편은 저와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사람이 어떻게 똑같이 살 수 있나며 두털대지요. 분수를 지키며 사는 것을 강조하다 보니 서로 간에 마찰도 생깁니다. 저는 작은 것에 만족하며 살 수 있지만 함께 사는 사람은 다를 수 있다고 이해하려 하지만 조율이 잘 안 되네요. 좋은 법문 내려주시면 잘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는 평소에도 내 자신이 참 적게 먹고 적게 입고 적게 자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특히 또 정토에 와서 스님 법문 듣고 부처님 법문 듣고, 아, 그건 뭐 많이 쓴다고 좋은 게 아니다. 콜라 많이 마시면 위장만 나빠지지 하나 좋은 거 아니다. 어? 밤새도록 전기불 켜놓으면 잠만 못 자지 좋은 게 아니다. 많이 쓴다고 좋은 게 아니다. 음식 만들 때 조미료 많이 넣으면 좋은 게 아니다. 음식 많이 먹으면 비만만 되지 좋은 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치에 따라서 내가 이렇게 산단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사는 건 나한테 좋은 일이에요. 나한테 좋으니까 남편한테 권유는 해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따라하고 안 하고는 남편의 자유입니다. 부처님의 법은 그냥 알려주는 거예요. 그 쥐약이다. 쥐약인 줄 모르고 먹어가지고 고통받는 쥐들에게 그 쥐약이다 하고 알려주는 거예요. 쥐약이니까 먹지 마라 이런 얘기는 안 합니다. 쥐약이다. 불법은 이러라 저라라 이런 말은 잘 안 합니다. 최소화합니다. 최소. 그래서 오계에서만 살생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싸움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어? 술 먹고 취하지 말라 이렇게 돼 있죠. 왜? 그 과보가 너무 크기 때문에. 말라라고 해도 그냥 안 하면 된다 이게 아니에요. 그게 왜 이런 과보가 있는지를 설명을 하면 저절로 안 하게 됩니다. 그래도 하는 거는 그의 몫이에요. 이렇게 법을 설했는데도 귀 막고 안 듣고 눈 감고 안 보는 거는 그건 그의 몫이에요. 부처님이 모든 중생을 다 강제로 구제할 수 있다면 지옥은 벌써 없어졌겠지.
아무리 저렇게 태양빛이 빛나도 눈을 감은 봉사는 세상이 어둡게 마련이에요. 그래서 불법은 다만 보여주고 다만 내가 그렇게 행할 뿐이지 그 사람이 하고 안 하고는 그의 몫이다. 그러니까 남편이 하고 안 하고는 그의 몫이에요. 내가 지금 남편하고 그런 문제로 싸운다는 거는 남편의 인생에 간섭하는 거다. 남의 인생에 간섭할 권리가 없습니다. 내가 남편보다 더 행복하게 삶으로 해서 남편이 스스로 어, 아내식으로 사는 게 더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자기가 그렇게 살면 다행이고, 자기는 자기대로 그렇게 살면 그렇게 하고 그렇게 과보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 남편의 인생에 너무 간섭하지 마라, 이런 얘기예요. 지금 스님 법문 듣고 스님 법을 빙자해서 남편한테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남편을 내 식대로 때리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진심을 불러옵니다. 내가 옳다, 닌 틀렸다 하는 게 지금 가득 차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이 좋으면 내가 그렇게 살면 돼요. 둘 다 남편처럼 따라가면 어때요? 살림이 더 빨리 거들나겠죠. 그죠? 내라도 이렇게 살면 그들이 좀 덜 나겠지. 그래도 싸우면 더 빨리 거들이 납니다. 다른 피해가 또 생깁니다. 그래서 내 식대로 강요해서는 안 된다. 좋다고 강요해서는 안 돼요. 그런 관점을 가져야 여러분들이 가정의 화목을 유지할 수 있고 자신의 행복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다.